우리가 뭐 이제 여러분들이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근무를 하든가 또는 창업을 하든가 하면 주택도 주택이지만 상가주택이나 오피스텔이나 이런 수익형 부동산을 사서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러면 그분들에 대해서 수익률 검토를 해주는 것도 우리 공인중개사의 기본 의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그렇게 수익률을 갖다가 자세하게 설명하고 제시하고 표를 만들어 주신 공인중개사가 제 주변에는 10명, 한 50명 중에 1명 정도 되나? 그냥 물건 내놓는 것도 얼마에 얼마예요? 가격 얼마예요? 그것만 띵 날라와요. 그러면 그건 기본 자세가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수익률 분포해라고 6페이지 책을 프린트를 만듭니다. 사진 찍고 그 다음에 거기에 각 층별 그 나오는 임대료부터 해서 공적 자료 다 이렇게 다 써놓고 그 다음에 수익률이 얼마 정도 되며 앞으로 향후 어떻게 된다 이런 내용까지 포함해서 손님한테 제시를 합니다. 그래야 손님들이 판단을 해보고 이게 맞는가 안 맞는가를 하는 것이지, 이거 15억이에요. 그냥 15억이고 세는 얼마 나오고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파는 사람 한 명도 못 봤어. 예? 건물이나 그러니까 상가나 이런 조그만 것들은 큰 의미는 뭐 없지만 앞으로 여러분들은 큰 희망을 가지고 공인중개사 업계에 뛰어든 거 아니에요. 건물도 팔고 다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수익률 검토가 반드시 필요하다. 손님들 층이 틀립니다. 그런 분들한테는. 돈을 갖고 계시는 분들한테는 내가 돈을 벌어주면 그 사람들은 가만히 있어도 야, 나 돈이 있으니까 아무데나 해봐. 믿고 맡깁니다. 그럼 물건만 갖다 주면 돼. 자, 그러면 여기서 그러니까 투자 금액 대비해서 수익률이 어느 정도 되는가를 갖다 검사해 주는 것도 우리 공인중개사의 할 일입니다. 요즘은 은행금리가 몇 프로 정도가 돼요? 은행금리 한 2%밖에 안 돼요. 그죠? 그리고 정기예금이자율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것도 잠깐 기억에 좀 남겨 놓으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는 정기예금 이자율이 1.2%입니다. 1.2%. 요게 내가 처음에 강의 시작할 때 2019년도인가 이때 2.1% 했었어요. 요게 작년에는 1.8%로 갔다가 올해 1.2%가 됩니다. 요 정기예금 이자율은 왜 필요하냐면 20몇 강에 가면은 간주임대료 계산하는 게 있습니다. 그 간주임대료 계산법에 요 정기예금 이자율이 나오니까 1.2%만 그냥 생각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낮은 이자율이 하다 보니까 돈이 있는 사람은 상가주택이나 건물이나 이런 부분으로 눈을 돌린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그 눈 돌리는 거를 딱 잡아다가 해야 되겠죠. 그죠? 보통 뭐 하면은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1,000만 원, 2천만 원 단위가 아니라 4, 5천만 원 단위로 수수료가 생기니까 그런 부분들을 1년에 한 건, 두 건만 해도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다는 얘기야. 잘하는 애들은 뺑뺑이 놀아요. 놀다가 그런 거 하나 띡 하고 또 한 6개월 가고, 어? 수수료만 4, 5천만 원이지 사실 뒷돈으로 또 챙기는 인정료가 또 있어요. 그 꽤 되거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하고 먹고 사는 애들이 많아요. 노는 거 같아도 그 사람 노는 거 아니야. 어? 그런 사람들이 참 부럽습니다. 자, 우리 저기 개론 공부를 한번 해볼까요? 이 투자자들한테 투자 금액 대비 수익률을 맞춰주려면 이 사람이 생각하는 수익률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우리가 개론에 보면 기준, 이게 뭐야? 그렇죠. 기준 수익률이 있고 기대 수익률이 있고 요구 수익률이 있어요. 머리를 맑게 하시고 개론 공부 한번 해보세요. 이건 그냥 지나가는 말로 들으시면 됩니다. 자, 기준 수익률이란 말은 내가 만족한 수익률은 아니야. 내가 10억 원을 투자했을 때 정말 최소한의 수익, 최소한의 수익률. 그러니까 투자 대금 대비 최소한 수익률을 갖다가 얘기하는 거죠. 기대 수익률이라는 것은 내가 100억을, 10억을 투자하면 나는 이만큼을 벌고 싶어 라는 내부적인 수익률이고, 얘는 투자자가 기대하는 예상 수익률이죠.
요구 수익률이라는 얘기는 이 예상 수익률, 내가 기대하는 만큼의 이 부분의 수익률은 아니지만 그냥 충족은 되겠다. 충족하는, 만족하는 수익률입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꼴값지 않게 기준 수익률, 기대 수익률, 요구 수익률을 갖다 한 이유는 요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손님 일로 좀 와보세요. 제가 건물이 좀 좋은 거 나왔는데 요거 한번 검토 좀 해보세요. 제가 수익률 검토를 다 해봤습니다. 그래서 딱 넘깁니다. 자, 그러면 손님 입장에서 보면 자기가 기대하는 수익률이 있겠고, 자, 요구하는 수익률이 있겠지만 요구는 그냥 만족할 만한 수준이고 얘는 내가 예상하는, 기대하는 수익률이야. 그러면 이 건물을 소개했을 때 만족하는 만한 것보다 내가 예상하는 내부 수익률, 예상 수익률이 높으면 이 물건을 사겠어, 안 사겠어? 아니지. 사겠지. 기대 수익률을 갖다 충족을 시켜주는데 당연히 사지. 자, 다시 한번. A라는 물건이 도봉구에 있고 얘가 강북구에 있어요. 어? 그러면 손님들한테 건물을 팔 때는 이 물건이 있었다 저렇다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똑같은 물건을 비교 검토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얘가 기대 수익률이라고 생각을 하고 얘가 요구 수익률이라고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어? 얘가 40억짜리 물건이고 얘도 40억짜리 물건이고 비슷해요. 그래서 요 비슷한 물건을 찾아서 사례를 비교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얘를 갖다가 손님한테 소개했을 경우에 요구 수익률 정도만 나오는 거야. 근데 얘를 갖다가 소개를 했더니 손님이 생각하는 기대 수익률만큼 나온다는 얘기야. 그럼 손님은 얘를 갖다가 투자를 해, 기각을 해? 투자를 한다는 얘기 아닙니까? 산다는 얘기야. 오케이, 산다는 얘기야. 어? 그런데 얘를 갖다가 팔려고 물건을 막 설명을 했는데 이쪽 물건에 대한 요구 수익률이 더 나와. 만족할 만한 수익률이 나오고 기대 수익률은 안 나오는 거야. 그럼 얘는 이 물건을 사, 안 사? 안 사고 이 물건으로 돌릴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물건은 그러면 기각이 된다는 얘기야. 투자 가치가 없다는 얘기야.
그래서 제가 잠깐 설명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내가 손님한테 팔려고 기를 쓰고 막 하는 것을 기대 수익률이라고 생각을 하고, 비교 대상으로 삼는 물건을 요구 수익률이라고 생각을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얘보다 얘가 세다면 얘를 당연히 손님을 밀어붙인다는 얘기고, 그죠? 얘보다 얘가 약하다 그러면은 이거는 나가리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나요? 그래서 이런 내용을 잠깐 설명을 한 내용입니다. 수익률 계산은 내가 뻥튀기를 할 수 있어요. 수익률이라는 거는 무조건 순수익을 실제 투자 금액으로 나눈 거죠. 수익률이라는 거는. 그러면 내가 건물을 중개할 때 임차인이 이렇게 쭉 있으면 지금 현재는 1,700만 원밖에 안 나와. 임대료가. 이걸 2천만 원으로 올리면 수익률이 올라가죠. 당연히 올라갈 거 아니야. 순수익이 올라가니까. 그래서 현재는 1,700만 원이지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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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정을 해서 2천만 원까지 올릴 수 있다. 이렇게 손님한테 확신을 주는 거야. 그럼 현재는 만약에 순수익이 1,700만 원밖에 안 된다. 그럼 얘를 갖다가 2천만 원 정도로 올려간다면 실제 투자 비용 대비해서 수익률은 올라갈 거 아닙니까? 이걸 만들어주는 거야, 공인중개사가. 어? 그렇게 작전을 꾸미는 거지. 그러면 얘가 1,000만 원에 15만 원에 있다 그러면 1,000만 원에 17만 원, 18만 원 올릴 수 있다는 얘기야. 수익률이 자꾸 올라간다는 얘기야, 그러면. 그렇게 조정을 해서 가게를 만들어주는 거야. 그래서 건물을 팔기 위해서. 54페이지 한번 봅시다. 54페이지 보니까 1억 원이라는 물건이 있고 하나는 대출을 절대 안 받았어요. 그죠? 대출이 없고 1,000만 원에 50만 원이에요? 50만 원 왔어요. 그죠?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실제 투자 금액이 얼마예요? 대출을 안 받았어. 9천만 원이지. 1억에 대출 안 받고 1,000만 원 보증금으로 받았으니까 9천만 원이고 순수익은 얼마야?
50만 원 곱하기 12개월이니까 600만 원이네요. 그죠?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그럼 수익률은 어떻게 되는 거야? 간단하죠? 수익률은 얘 나누기 얘 하면 되는 거니까. 그럼 몇 프로 나왔어요? 6.6%. 이러면 수익률은 6.6%가 나온 거야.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똑같은 1억인데 대출이 5천만 원을 대출을 받았어요. 그죠? 그러면 이 내용은 똑같고, 그러면 실제 투자 금액은 얼마예요? 5천만 원 대출받고 1천만 원 보증금 받았으니까 실제 투자 금액은 4천만 원밖에 안 되네. 그렇죠? 순수익은 50만 원 곱하기 12개월이니까 아까 얘기한 대로 600만 원이죠? 600만 원이지만 5천만 원 대출 받았잖아. 그럼 이자는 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이자 비용은 빼야 되겠죠. 넉넉 잡고 4%로 받으면 은행에다 4%를 이자를 계산해주면 4, 5, 20, 200만 원이 나가네, 연간. 그럼 200만 원을 빼주면 되겠죠. 순수익은 400. 그죠? 그러면 수익률은 400, 400, 4, 4,000분의 400을 해는 거니까 얘는 10%의 수익률이 나온다는 얘기야. 결론은 적당한 남의 자본을 이용을 해서 너무 큰 자본을 빚을 빌리면 안 되고 적당한 자기 자본과 적당한 빚을 이용해서 한다면 수익률은 올라갈 수 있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죠? 요걸 무슨 거? 레버리지 이펙트라는 걸로 지렛대 효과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렛대 효과라는 것은 내 자산을 가지고 남의 자산을 이용해서 내 자산에 대비해서 극대화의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것. 그게 지렛대 효과죠. 그래서 적당한 선에 돈을 빌려가지고 투자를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는 얘기예요. 어떤 분들은 이런 분들 있죠. 난 빚은 절대 안 져. 남의 돈을 왜 빌려서 해? 난 다 돈을 다 할까? 귀찮아. 그래, 너 바보해라. 이런 거지. 그러니까. 그건 바보예요. 어? 뭐 빚을 뭐 져가지고 갚으면 되는 것이지 그건 아니잖아. 그죠? 그 경제관념은 그런 이렇게 경제관념을 가지라 이 말이에요. 자, 57페이지 보면은 간단한 수익률 그 분석 예시표가 있죠. 이거는 제가 2017년도에 팔아먹은 물건인데, 요거를 이런 식으로, 근데 아는 사람한테는 공실 및 대손 충당금이 있죠. 그런 거 써주는 거 아니에요. 그럼 수익률이 팍 내려가죠.
1,000만 원의 수익인데 10%를 빼고 900만 원밖에 안 되니까. 그죠? 그러니까 아는 사람한테는 친구나 친척이나 이런 분들한테는 공실 및 대손충당금에 관련된 것도 표시를 해주는 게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이건 빼버리고 실질적으로 아까 얘기한 이런 것만 가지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즘 같은 경우에는 뭐 은행 금리도 아까처럼 말씀드린 대로 2% 정도대로 낮아지고 정기예금 이자율도 지금 현재 1.2%밖에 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돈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5만 원짜리가 박스로 집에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들을 가지고 상가 부분이라든가 이런 수익형 부동산을 찾아서 돌아다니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이제 중개를 하신다면 공부를 더 열심히 하시고 좀 더 경험을 쌓고 그런 쪽도 눈을 한번 돌려보시기 바랍니다.